뭐 지인이라든지 아는 선배라든지 그걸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어? 나는 왜 안 했을까? 반갑습니다. 황소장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고기를 먹으러 갔어요. 그래서 고기를 구워서 이제 먹는데 그 같이 가는 사람이 일하시는 분한테 아, 이거 고기 먹어도 돼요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랬더니 그분 어, 예, 보고 이제 먹어도 돼요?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그 상황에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참 어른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. 왜냐면 우리 어릴 때 생각해보면 부모님이랑 고깃집 가잖아요. 뭐 친구랑 어릴 때 가는 일은 없으니까 뭐 초등학교, 중학교 때. 그러면 고깃집에 가서 꼭 엄마나 아빠한테 아빠 고기 먹어도 돼? 엄마 <laughs> 고기 먹어도 돼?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점점 덜 물어보고 어느 순간부터는 뭐 안 물어보고 이렇게 먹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알게 되잖아요. 그런 것들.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게 어른이 되는 과정? 내가 뭔가 물어봐야 알게 됐던 것들, 내지는 물어보고 해야 됐던 것들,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조금씩 하나하나 해나가는 과정이 어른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예를 들어서 우리 모두 다 면허가 없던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돼서 면허를 따고 뭐 차를 사게 되고 이런 과정을 겪잖아요. 그러면 어릴 때는 부모님 옆에서 운전하는 거 보거나 내지는 아니면 뒷자리에 타서 있거나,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전부였죠. 차를 탈 때는. 그러다가 어느 순간 면허를 뭐 실기 필기 이제 공부하고 가서 면허를 따는 거. 그러고 나서 면허 땄을 때 그 즐거움, 기쁨. 물론 딴 지 오래되신 분들은 그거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. 뭐 최근에 딴 사람들은 아주 기분 좋을 거고, 그리고 첫 차를 샀을 때 그 기분, 그리고 친구들끼리만 놀러를 갔을 때, 여행 뭐 몇 박 며칠 갔을 때, 어릴 때는 그런 거 생각 못 하다가 친구들이랑 그 가는 그 허락 받는 그 처음 그 무슨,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그런 거랑 뭐 아빠 뭐 엄마 나 오늘 뭐 친구네 집에서 자고 갈게요 했을 때 그 허락 맡았을 때 그런 기분들. 그러니까 안 해봤던 거를 하게 되고, 그리고 할 수 없는 것들을 내지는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것들을 내가 그냥 임으로 할 수 있는 단계를 점점 점점 거쳐 나가는 게 어른이 돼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. 근데 그거 중에 하나가 부동산이기도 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부모님 집에서 어렸을 때 사는 게 당연하잖아요. 내 명의의 부동산이 어릴 때부터 있는 사람들은 아주 금수저. 뭐 예를 들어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뭔가 물려준 사람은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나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안 그렇죠. 그러면 집이라는 공간에 내가 살긴 살지만 내 거는 아니고 부모님 거에서 사는 게 당연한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성인이 되고 부동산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개념을 갖고 알게 되고, 적어도 우리 부모님 집이 자가인지 전세인지 월세인지도 이제 알게 되고, 그리고 나서 어, 왠지 내가 이제 막 성인이 됐을 때 이 시점에 부모님이 한 거를 내가 지금 할 수 있나 없나, 똑같이 성인이긴 하지만 부모님이 나보다 이제 수십 살이 많으신데 이 부모님이 부동산을 갖고 있다면 나는 몇십 년 있다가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갖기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처음에 어떤 생각을 갖느냐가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성인이 됐을 때 내지는 이십 대 초중반이 됐을 때 부동산도 부동산에 대한 감을 어, 내가 성인이 됐지만 부모님이나 되는 나이 정도이신 분들이 부동산을 갖는 거지 나는 아니다. 나는 아직이야. 근데 이게 나는 아직이야 라는 생각을 성인이 돼서 가지면 그 생각이 상당히 길게 이어지더라고요. 나는 아직이야. 뭐 부동산 멀지. 근데 이게 신기하게도 그 생각을 한번 가지면 십 년, 이십 년이 지나도 그 생각을 계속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왠지 부동산을 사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감, 어 그건 하면 안 될 것 같아. 뭐 부모님한테 물어보고 허락 맡아야 될 것 같아. 이런 생각으로 꾸준히 진행이 되다가 어느 순간에 뭐 지인이라든지 아는 선배라든지 후배다가 뭔가를 샀다는 얘기에 내지는 그걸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갑자기 뭔가 빡 오는 거죠. 어 이거는 훨씬 더 어른들이 하는 건데 어 나는 왜 안 했을까? 근데 그 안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성인이 되고 나서 처음에 부동산이라는 거에 대한 걸 접했을 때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가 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뭐 어릴 때 한번 갖게 된 선입견이나 이런 것들이 성인이 돼서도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물을 무서워하면 성인이 돼서도 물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은 거. 뭐 제 지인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어릴 때 이제 물에 빠져서 이제 빠져 죽을 뻔한 적이 있으니까 성인이 돼서도 그렇게 안 깊은 물인데도 내 무릎이나 뭐 예를 들어 허리까지 오는데도 안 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. 그러니까 이게 비유가 딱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단 한번 어떤 생각을 가지면 그 생각이 유지된다는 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부동산은 왠지 나랑 멀어. 부동산은 뭔가 하기에는 내지는 내 집 사는 거 아직은 아니야. 그럼 이게 삼십 대 중반? 후반까지 가는 경우도 많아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게 되면 어, 집은 사야지 하지만 어, 처음에 집은 사는 거는 좀 뭐 전세 쪽으로 생각 시작해보는 게 맞지 않겠어? 사는 건 왠지 멀어. 나랑 일단 먼 얘기 같아. 훨씬 더 어른이 돼야 될 것 같아. 처음에 그런 개념을 갖게 되면 뭐 집을 사야 되는 시점에도 아니면 여건이 되더라도 그걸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부동산을 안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 없어서, 충분한 자금이 없어서 또 하나가 있는데 자금이 있어도 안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 왜? 그건 나는 아직 하면 안 될 것 같고 나랑은 아직 먼 이야기야. 내지는 그거는 뭔가 불편해, 부담돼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모든 상황에 대해서 뭐 열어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, 특히나 뭐 재테크나 자산을 불리는 데 있어서는 음, 가능성을 열어두고 충분히 내가 알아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어른이 되는 과정 중에 저는 사실은 마지막 관문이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적어도 현실 세계에서는 소비하는 거에서 제일 큰 게 대부분의 경우에는 자동차인 경우가 있고 그 다음이 부동산이잖아요. 집이 됐던 건물이 됐건 뭐 아니면 땅이 됐건 뭐가 됐건 간에요. 그러니까 그 단계의 마지막이 이건데 이거를 계속 멀게만 생각하면 애초에 접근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내가 그래도 해야 된다 쪽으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좀 편안하게 생각하는 음, 계기를 한번 가져보시면 음, 부동산 재테크나 자산을 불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네, 참 이게 어른이 된다는 거, 어릴 때는 막 해보고 싶은 것들이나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미성년이면 술 마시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리고 부모님이 들어오라는 시간에 들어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런 대부분의 것들이 클리어가 되죠. 그러니까 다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잖아요. 그러면서 그 뒤부터는 뭔가 막 뭔가를 하고 싶어, 이걸 꼭 깨고 싶어, 내지는 이거를 내 맘대로 하고 싶어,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줄죠. 근데 마지막 단계가 저는 이 부동산, 집을 사거나 건물을 사거나 이 단계가 제일 마지막 단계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현장을 나가서 보는 영상을 좀 어, 찍어 볼 거예요. 제가 한동안 현장 영상을 좀 올렸었는데 최근에 못 올려서 현장에 이번에 나갈 때는 카메라 가지고 나가서 찍고 다음 영상에서 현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